전자화폐라고도 사람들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렇 예.
그런 게 있었나요? <laughs>
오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암호화폐, 저 암호화폐로. 코인사이트!
인터뷰.
안녕하세요. 코인사이트의 송다솜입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주원의 파트너 변호사이자 매일경제, 서울경제, 디센터에서 칼럼을 연재하고 계시는 정재욱 변호사님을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블록체인 비즈니스 연구회에서 처음 만나뵙게 됐었는데요. 그쵸?
<laughs> 네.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납니다.
<laughs> 제가 코인사이트에 초대를 했습니다.
<laughs>
왜냐면요, 코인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이 법률적으로 궁금한 점이 매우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준비했습니다. 따단! 암호화폐 법적 이슈 질문 다섯 개고요. 준비되셨습니까?
네.
처음부터 달리는 거 아닌가요? <laughs> 변호사님은 질문의 순서를 모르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laughs> 첫 번째, 암호화폐 법적 이슈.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뭐가 나올까? 두둔. 비트코인, 싸이월드 도토리야 무슨 차이? <laughs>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사실 암호화폐라는 용어가 자체가 이제 생소한데요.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를 통상 이제 암호화폐로 부르지 않고 가상화폐, 전자화폐, 디지털 통화 이런 식으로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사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가상의 공간에만 존재하기 때문에 가상화폐라 부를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점 때문에 대다수의 거래소나 논문이나 신문기사에서도 가상화폐라 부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러다 보니 기존에 존재하던 뭐 게임머니라든가 뭐 싸이오 도토리, 티머니 이런 것들도 뭐 차이가 없지 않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네.
이게 법적으로 살펴보다 보니까 가상의 공간에 존재한다는 점만 유사하지 뭐 발행 요건이라든가 발행 주체의 책임 이런 법적 측면이 상당히 다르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네.
티머니, 스마일캐시, 오케이캐시백 이런 것들이 법적 성격이 무엇냐라는 게 중요한데 어, 이런 것들은 전자금융거래법상 선불전자지급수단에 해당합니다. 선불전자지급수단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는 전자금융거래법에서 자세하게 뭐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금전적 가치가 전자적 방, 방법으로 저장돼서 발행된 증표에 해당하면 선불전자지급수단인데, 비트코인하고 암호화폐하고 이런 선불전자지급수단이 뭐가 다른가 라고 했을 때 선불전자지급수단 같은 경우는요, 우리 싸이오 도토리 같은 거 생각을 해보면 사용자로부터 현금이나 예금을 받고 그에 상응하는 선불전자지급수단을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충전한다고 생각하면 되시는데요.
네.
뭐 저희가 백 원짜리를 넣으면 백 원어치를 싸이오 도토리를 넣으면 거기에 상응하는 도토리가 저한테 오는 거죠.
그쵸.
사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현금의 예금을 투입하는 경우가 아니라 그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알고리즘에 따라서 뭐 생성이 되거나 채굴이 되는 거고, 뭐 아이씨오를 하는 경우에도 현금하고 예금이 오고 가는 게 아니라 통상적으로는 암호화폐를 받고 다시 거기에 해당하는 디지털 토큰을 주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발행하는 방식 자체가 좀 차이가 있고요. 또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뭐냐면 선불전자지급수단 같은 경우는 환급을 보장을 해야 됩니다. 백 퍼센트 환급해야 되는 건 아닌데 미리 서로 약정한 바에 따라서
도토리는 충전을 해서 그냥 쓰는 거잖아요.
네네.
돌려준다는 게 어떤 의미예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사유가 있는데 갑자기 천재지변이 발생해가지고 서버가 다운되거나 폭파돼서 더 이상 쓸 수가 없다, 아니면 너무 소액만 남아가지고 이걸로 뭔가 할 수 없다고 했을 때 그거를 이제 반환하거나 환급해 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 음, 음,
그런 것들은 구체적 사유나 언제 백 퍼센트 환급해야 되고 언제는 또 미리 약정한 바에 따라 하는지는 구체적 법령에 정해져 있어서 거기에 따라 환급해 주면 됩니다. 근데 이에 반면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거래소 가서 거래는 되죠. 근데 제가 이더리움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더리움 재단에 가서 제가 이걸 달러로 바꿔달라고 한다든가 현금을 주세요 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가치를 보장하거나 권리를 보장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누구한테 가서 환급해 주세요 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다만 뭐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거래소들이 많으니까 그 거래소들에 가서 현금으로 바꿀 수는 있겠죠. 그러한 차이점이 있고, 조금 작은 차이점이긴 한데 뭐 선불전자지급수단 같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발행한 사람이 만든 중앙 시스템을 경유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렵긴 한데 싸이월드 뭐 도토리 뭐 선물하기 기능이나 이런 것도 생각하시면 싸이월드에서 우리가 주고받는 거지 저희가 어떤 거래소 가서 이게 주고받진 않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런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선불전자지급수단 말고도 전자금융거래법상 전자화폐라는 게 또 있는데요.
네. 전자화폐라고도 사람들이, 일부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렇, 그렇죠.
네.
근데 사실은 어, 법정 전자화폐 같은 경우는 전자금융거래법에서 자세히 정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발행된 경우는 한 케이스 정도밖에 없고 금융결제원 주도로 만든 K캐시가 사실상 유일한데, 예, 그 전자화폐 같은 경우는 선불전자지급수단보다 조금 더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많고, 또 현금하고 예금하고 반드시 이제 일 대일로 교환이 돼야 되는 거고, 또 발행자에서 백 퍼센트 환급이 보장되는 걸 의미합니다.
아, 그런 게 있었나요? <laughs>
아까 말씀드렸던 선불전자지급수단 같은 경우는 현금하고 예금하고 일 대일로 교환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선불전자지급수단을 발행하는 데서 자기들 매출을 늘려야 되니까 보통 할인해서 발행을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전자화폐 같은 경우는 이제 개념상 소규모 가맹점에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화폐하고 동일하게 보겠다는 측면이 강해서 현금하고 예금하고 일 대일로 교환을 해야 되고, 그거를 나중에 돌려줄 때도 백 퍼센트 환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전자화폐나 선불전자지급수단은 기본적으로 현금하고 예금이 교환돼서 발행이 되고 환급 의무도 있고 이런 점이 있는 반면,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뭐 현금하고 예금 교환해서 발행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알고리즘에 의해서 생성이 되는 거고 거기에 채굴한 경우도 있고, 또 아이씨오로 해가지고 새롭게 이제 뭐, 뭐 현금 매입을 받는다기보다는 암호화폐를 받아서 거기에 상응하는 디지털 토큰을 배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발행 방식이 차이가 좀 있고, 책임도 그 누구에게 권리를 보장해 준다든가 환급 의무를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암호화폐를 전자화폐라고 부르는 경우도 많은데, 사실 이렇게 전자화폐라고 부르게 되면 여러 가지 오해가 빚어질 수 있습니다.
음. 네.
예를 들면 어떤 개발팀에서 이번에 특정 알트코인을 만들었다. 근데 이걸 우린 전자화폐라 부르겠다고 하면 사람들에게 인상을 아, 요 화폐는 환급이 보장되는가 보다, 이렇게 오해할 우려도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리고 전자금융거래법에서도 전자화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전자화폐의 명칭을 사용하게 되면 또 비슷한 상호를 쓰게 되면 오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를 전자화폐로 지칭하는 것은 조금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근데 전자화폐로 지칭을 하기 위해서는 전자화폐로 등록을 해야 되는 거죠.
전자화폐 같은 경우에는 폭넓게 사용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허가사항으로 규정하고 있고요. 선불전자지급수단 같은 경우는 허가사항까지는 아니지만 등록사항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
선불전자지급수단 같은 경우에서도 특정한 상품, 뭐 전화카드라든가 아니면 특정한 지역, 뭐 대학교 내, 뭐 네, 구내 식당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은 법령성이나 환금성이 낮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전자금융거래법에서 규율하지 않고 있습니다.
구내식당.
그래서 이런 것들은 특별한 등록 이런 거 필요 없이 발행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암호화폐는 발행에 대해서 법적 규율이 없는 상태고요.
법적 규율이 아직 없는 상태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전자화폐랑 선물전자지급수단에도 맞지는 않는다. 향후 그게 뭐 생기겠죠? 뭔가?
아마도 이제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많은 거래소도 유통이 되고 있고 해외에서도 아이씨오 같은 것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어떤 식으로 발행해야 될지, 그리고 그 법적 성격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점차적으로 규제가 도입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명시가 되겠지. 네. 네. 그리고 전자화폐에 대해서 이제 예를 들면은 뭐 어떤 아이씨오가 전자화폐다. 제가 그거를 이제 선전하기 위해서 뭔가 전자화폐라는 단어를 썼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 사람들이 생기면은 그게 이제 법적 소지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기본적으로 전자금융거래법에서는 명칭에 대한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자화폐가 아닌 거에 대해서 전자화폐라고 부르거나 전자화폐 발행과 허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 이런 상호를 쓰거나 했을 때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고 해놨고요. 만약에 전자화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전자금융거래법상 전자화폐인 것처럼 오인하게 만들게 되면 마찬가지로 거기에 대한 민형사상 책임이 발생할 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조심해야겠어요. <laughs> 용어를 조심합시다. 이것은 암호화폐, 암호화폐.
네.
그쵸, 암호화폐로 부릅시다. <laughs> 코인사이트!
인터뷰.